안녕하세요. 디지털투데이입니다. 제네시스 GV80 시승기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부에서는 운전할 때 어떤 느낌인지 주로 주행하면서 지브이팔십에 대한 첫 인상을 얘기했는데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저 위에 링크를 따라가서 먼저 보고 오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영상을 다 보신 후에 확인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지브이팔십은 뒷좌석 취침 모드를 제공을 하는데요. 이걸 누르면 뒷좌석이 침대처럼 변하면서 이렇게 다리를 뻗고 누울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믿지 마시고요. 외관 디자인부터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솔직히 저는 실망을 좀 했습니다. GV80 컨셉트카랑 많이 달라졌다는 게 주된 이유인데요. 물론 이 정도면 컨셉트카 디자인이 양산차에 상당히 많이 반영됐다고 할 수 있겠죠. 컨셉트카가 보여줬던 특징들이 이 차에서도 여러 가지 발견되는데요. 제가 실망을 한 이유는 그런 특징들이 그대로 반영된 게 아니라 비례나 각도, 볼륨감 같은 부분들에서 적지 않게 수정이 되면서 전체적인 인상이 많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GV80 콘셉트카는 보닛에서 앞 펜더로 이어지는 부분, 그리고 뒷펜더 주변 같은 곳이 굉장히 볼륨감 있고요. 전체적으로 곡면을 많이 사용하면서 쉽게 말하면 미래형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이 더 강했는데요. 이게 양산차로 넘어오면서 각진 부분이 많이 생겼고요. 직선이 도드라지는 디자인이 됐죠. 헤드램프랑 테일램프 같은 부분들, 쿼드램프 디자인이 특히 그렇습니다. 컨셉트카는 램프가 네 개로 쪼개진 모양이었다고 한다면 실제 차는 이걸 좌우로 엄청 길게 늘려서 긴 사각형 그리고 직선 느낌이 강조됐죠. 특히 주간주행등까지 얇은 선으로 추가가 되면서 가로로 긴 느낌, 차폭이 넓어 보이는 느낌이 많이 강조됐습니다. 제네시스 첫 번째 에스유브이인데다가 플래그십 모델이니까 커 보이려고 하는 건 당연한 건데요. 이게 좀 자격지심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다른 부작용도 있는 게 좀 조잡스럽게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헤드램프에 얇은 조명선을 넣은 것도 그렇고요. 제일 눈에 거슬리는 게 쿼드램프가 옆면으로 이어지는 이 부분, 펜더 장식입니다. 그리고 크레스트 그릴이라고 부르는 이 라디에이터 그릴도 유출된 사진이나 현대자동차에서 미리 공개했던 사진을 보고 의악했는데요. 컨셉트카랑 다르게 너무 평면적이고 단순한 디자인으로 보입니다. 일단 테두리가 너무 직선적으로 단순 무식하게 뚝뚝 끊어지고 꺾여가지고 컨셉트카 같은 유기적이거나 입체적인 느낌이 없죠. 그릴망도 그런데요. 을지로에서 철망 사다가 달아놓은 것도 아니고 이게 뭐냐, 솔직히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실물로 보면 그렇게 싸구려 느낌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이게 좀 앞뒤로 울룩불룩 튀어나온 부분도 있고 디테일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냥 일직선으로 겹쳐져서 그물망 모양만 만들어 놓은 것 같은, 그래서 고급차 같은 생각이 덜 드는 거죠. 범퍼 아래쪽, 그 헤드램프 아래쪽 디자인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부분도 컨셉트카에 분명히 있었던 요소이기는 한데 이게 이상하게 각이 지고 각도가 세워지고 그러면서 굉장히 올드한 느낌? 범퍼 제일 아래쪽도 컨셉트카는 동그랗게 뒤로 말려 들어가는데 양산차는 옛날 차들 튜닝해서 에어댐 달아놓은 것처럼 각지게 튀어나와서 이게 뭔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또 생각을 해보면 이 차가 벤틀리급이 아니라 잘해야 벤츠나 비엠더블유 뭐 혹은 렉서스 인피니티 그 정도인데 컨셉트카 디자인만 보고 너무 눈높이를 높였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사진으로 처음 봤을 때 느낌이 컨셉트카는 벤틀리 정도 되는 그런 고급스러움이 있었다고 한다면 양산차는 인피니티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 인피니티도 뭐 닛산 중에서는 고급차라고 하지만 결국은 닛산에서 만드는 차라는 한계가 있는데 GV80도 디자인에서부터 그런 한계를 보여주면서 들어가는 게 아닌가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아예 작정하고 벤틀리 같은 외관을 만들었어야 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드는 거죠. 사실 제가 GV80 컨셉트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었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요. 어쨌든 컨셉트카는 제네시스만의 새로운 분위기나 미래에 대한 기대 같은 걸 갖게 해서 좀 신선한 부분이 있었는데 막상 출시된 차는 전체적으로 미래적인 디자인이거나 세련됐거나 이런 게 아니라 굉장히 안전빵으로 갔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 년에 처음 나온 차가 아니라 정말 몇 년 전에 나온 차인데 이제 처음 길에서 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차라리 G 구십 앞모습을 여기다가 접목을 했으면 더 웅장하고 멋진 에스유브이에 어울리는 디자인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릴 모양이나 그릴하고 헤드램프의 비례 같은 것도 그렇고요. 그래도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을 고르라면 역시 옆모습인데요. 이 후륜구동 기반인 걸 과시하는 듯한 이 비례감하고 속도감, 중후함, 정말 컨셉트카에서 보여줬던 그 느낌을 그대로 아름답게 잘 살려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옆으로 이어지는 이 라이트 요소들도 굉장히 낮게 깔린 그런 느낌을 강조를 해주고요. 루프라인도 에스유브이답지 않게 뒤로 갈수록 확연히 낮아지는 그런 느낌을 주죠. 측면의 이런 굴곡들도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하는 그런 놀라움을 줍니다. 아랫부분의 이 장식은 좀 과하게 보이는 면이 있죠. 그리고 사이드 스텝은 적용이 되지 않았는데 액세서리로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보기에는 차 바닥이 높아 보이는데 실제 타고 내릴 때는 그렇게 높은 차가 아니어서 굳이 뭐 발판이 필요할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될 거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그거는 없고요. 그래서 차를 더 높이 띄운다거나 아래로 착 가라앉게 한다던가 할 수는 없고요. 휠은 이십이 인치짜리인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사이즈라고 하죠. 근데 직접 보면 뭐 별로 그렇게 커 보이진 않고요. 고급스럽거나 화려한 느낌도 별로 없습니다. 저는 G 구십에 적용된 G매트릭스 패턴 휠을 좋아해서 그런 디자인을 좀 기대를 했었는데 예상하고는 다르게 파이브 스포크, 네, 단순한 디자인이라서 좀 심심한 편이고요. 가운데 쪽에 G매트릭스 패턴이 들어갔다고는 하는데 그냥 뭐 거미줄을 친 것 같죠? 이게 사실 컨셉트카에 달렸던 휠 디자인을 살린 건데요. 컨셉트카에서는 이 거미줄이 스포크를 따라서 길게 연결됐었는데 이렇게 자제를 해놨습니다. 이십이 인치 휠에는 이육오 사십 미쉐린 프리머시 투어 에이에스 타이어를 끼웁니다. 잠깐 이십 인치 휠도 보고 갈까요? 조금 더 심심해 보이긴 하는데 그렇다고 확 싸구려 같거나 너무 볼품없어 보이지도 않고요. 사실 이십 인치도 작은 휠 사이즈는 아니죠. 근데 아반떼 튜익스 휠 중에 크레용 휠이 연상되는 디자인이기는 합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이육오 오공이고요. 예, 타이어는 마찬가지로 미쉐린 프리머시 투어 에이에스 그런데 휠 디자인은 가장 작은 십구 인치짜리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십구 인치 휠에는 피렐리 타이어가 적용됩니다. 요즘 뭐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이런 차들의 한국 타이어도 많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오히려 국산차는 외제 타이어를 쓰네요. 뒷모습은 뭐 앞모습이랑 마찬가지로 컨셉트카 디자인을 그대로 양산차로 만드는 게 참 어려운 일이구나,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너무 조잡하게 보이는 요소들이 많아져서 컨셉트카가 줬던 그런 볼륨감이나 우아한 느낌은 찾아볼 수가 없게 됐고요. 이것도 G 구십을 에스유브이로 만들면 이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싶은 형태인데 G 구십처럼 부분 변경 모델 수준에 머물러서 그보다 한 발 더 나아가진 않은 것 같죠. 쿼드램프도 어쩌면 이렇게 멋대가리 없는 디자인이 됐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컨셉트카는 이 부분 표면이 볼록한 면이었는데 양산차에서는 위 아래쪽이 더 튀어나와 있어서 오목하게 보이죠. 이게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제네시스 에센시아 컨셉트카랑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게 테일 램프가 네 개로 쪼개지고 끝이 아니라 하얀색 가로선이 네 개가 또 들어가죠. 그 아래로도 길게 빨간 램프가 들어가고 크롬 라인이 또 가로로 들어가고 여기에 또 굴곡이 있고 그러면서 또 조잡하게 보이죠. 미등이 켜지면은 빨간색 가느다란 선이 나타나면서 조금 더 정교한 느낌을 주긴 하는데요. 이 쿼드램프 테마도 어두울 때 더 효과가 나타나고요. Jingle bell jingle bell 종소리 울려. 유출된 사진을 보면 배기 파이프가 G 구십처럼 오각형으로 튀어나와 있는 것도 있는데 나중에 나올 가솔린 모델에만 그렇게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나온 디젤은 배기구가 감춰져 있고요. 까만 장식이 번호판 부분에서 아래로 이렇게 파인 디자인이라서 떡 벌어지기보다는 이렇게 오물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후진등도 이 부분에 있고요. 가이드 램프를 땅바닥에 비춰줍니다. 제네시스 로고를 크게 놓고 모델명을 왼쪽에 붙인 건 G 구십하고 마찬가지인데요. 이제 사륜구동을 H트랙이라고 안 쓰고 그냥 투박하게 사더블유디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양표를 보면 사더블유디라는 표기는 없죠. 에이더블유디라고 표시를 하고 있어요. 트렁크 스위치는 여기 와이퍼 축 부분에 달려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걸 누르면 유리창만 열리는 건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 트렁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차는 오 인승 모델이고요. 칠 인승도 삼 열을 접으면 이렇게 생겼겠죠? 칠 인승은 여기에 삼 열 시트가 있을 텐데 오 인승은 추가적인 적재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트렁크 가림막도 여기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마무리를 깔끔하게 잘 해놨고요. 이 열 좌석은 저기 옆에 보이는 버튼으로 전동으로 접거나 펼 수가 있습니다. 칠 인승인 경우에는 버튼이 네 개로 나눠져 있어서 삼 열까지 접고 펼 수가 있겠죠. 네, 뒷좌석 등받이를 접으면 당연히 차박을 해도 될 정도의 충분히 누울 수 있는 정도의 면적이 나옵니다. 네, 누가 보기 전에 빨리 일어나야 할 것 같은데요. 뒷좌석에서도 여기 버튼을 이용하면 힘 하나도 안 들이고 뒷좌석을 접거나 펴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전동 조절로 앞뒤로 움직이거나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네, 틸트도 되고요. 뭐 이 정도 되는 에스유브이면 당연히 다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벤츠, 비엠더블유도 이게 그냥 고정돼 있거나 손잡이를 당겨서 낑낑거리면서 조절을 해야 돼서 전혀 럭셔리하지 않은 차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등받이 각도는 뒤로 많이 기울어지고요. 등받이가 누울 때 아래쪽 방석도 같이 뒤로 살짝 움직여서 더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앞자리에는 마사지 기능이 있지만 뒷자리에는 없다는 거. 네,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이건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나 벤츠 지엘이, 네, 잘해야 그 정도 차고요. 뒷좌석에 사장님 타라고 만든 차는 조금 아닌 것 같죠. 그런 거는 GV90 또는 GV 백 뭐 그런 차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 차들은 보통 뒷좌석이 이 인승이고 시트 폴딩도 못하죠. 또 편한 게 운전석에서 직접 뒷좌석 이 열, 삼 열 시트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운전석에서 안 내려도 되니까 굉장히 편리하죠. 네, 뒷좌석 머리 공간은 충분하고요. 무릎 공간이나 발 넣는 공간은 그랜저보다는 좁긴 한데 이것도 뭐 GV 구십, GV 백 나와야 해결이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바닥 가운데 부분은 조금 튀어나와 있는데 이것 때문에 좁게 느껴지거나 할 정도는 아니고요. 뒷좌석은 좌우 독립온도 조절은 안 되지만 네, 시트의 통풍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창문 햇빛 가리개는 전동으로 움직이고요. 도어 트림은 가죽으로 다 감쌌고 렉시콘 오디오를 적용했는데 스피커가 예쁘게 자리를 잡았죠. 진짜 나무로 만든 우드 트림도 아주 고급스럽죠. 이렇게 화장 거울도 있는데요. 이런 거 보면 뒷좌석용 차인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조수석을 앞으로 밀어서 뒷좌석용 차처럼 쓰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나 지엘이랑 비교를 하면 뒷좌석에 대한 만족도가 운-, 앞좌석에서 운전하는 사람보다 상대적으로 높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도어는 알루미늄 재질인데요. 살짝만 닫아주면 알아서 끝까지 닫히는 ghost door closing 기능이 있습니다. 외관하고 다르게 실내는 컨셉트카 디자인이 워낙 그냥 컨셉트카처럼 나와서 그게 양산차에 적용될 거라는 기대가 아예 되질 않았었는데요. 몇 가지 요소는 양산차에 대한 힌트를 줬던 게 사실입니다. 대시보드 위에 가로로 긴 액정 화면이 그렇고요. 대시보드가 전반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단순하고 넓은 면을 강조한 디자인이었는데 양산차도 간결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여백의 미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주로 이런 차를 타게 되는 중장년층한테는 아무래도 복잡한 구성보다는 이런 간결한 디자인이 좀 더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이 가능해진 이유 중 하나가 공조장치가 터치스크린을 이용하면서 실제 버튼을 많이 줄였습니다.
다이얼 같은 건 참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죠. 돌릴 때 느낌도 그럴싸하고요. 센터 콘솔 질감도 마찬가지로 고급스럽습니다. 덮개를 밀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거치대가 나오는데 그랜저처럼 여기 걸리거나 그러진 않겠죠. 물론 이 리얼 우드는 Signature Design Selection이라고 하는 돈을 좀 더 줘야 되는 옵션이고요. 이거 말고 알루미늄 그리고 기본형에는 유광 검정 마감이 적용이 됩니다. 컨셉트카에 있었던 이 오목하게 들어간 통합 컨트롤러도 양산차에 그대로 적용이 됐는데요. 수입차들처럼 필기 인식이 되는데 이렇게 오목하게 생긴 건 처음 보는 것 같고요. 그런데 이렇게 돌리다 보면 손이 미끄러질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듭니다. 튀어나온 다이얼을 잡아서 돌리는 그 안정감하고 비교를 하면요. 이 동그란 다이얼로 끝이 아니라 이 앞쪽에 백 버튼하고 다이얼 같은 요소들도 또 있습니다. 조작감은 다 괜찮은 편이고요. 변속장치는 컨셉트카랑 다르게 예, 다이얼처럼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변속기 다이얼은 통합 컨트롤러랑 다르게 이 잡는 느낌, 안정감이 좋고요. 오조작을 방지하기 위해서 좀 더 확실한 조작을 해줘야 전진이나 후진 선택이 가능합니다. 재규어 랜드로버처럼 시동을 걸면 스르르 나오는 그런 형태는 아니고요. 그냥 고정된 위치에 있습니다. 주차 모드랑 오토 홀드는 보다시피 여기 버튼식이고요. 전동 주차 브레이크는 보이지 않는데 네, 대시보드 왼쪽에 스위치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모드는 여기서 버튼을 누르면 on-road랑 오프로드가 전환이 되고요. 다이얼을 돌려서 on-road, 오프로드 각각 원하는 주행 모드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행 모드가 바뀌면 계기판이나 여기 내비게이션 화면에 큼지막하게 표시가 되는데 이건 설정해서 바꿀 수 있고요. 내리막 속도 유지 버튼도 있고요. 네, 차고 조절 기능은 없으니까 당연히 그런 스위치는 없고요. 컵 홀더도 이렇게 입체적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조작 장치들이 전자식으로 바뀌면서 센터 콘솔을 높인 대신에 아래쪽에는 추가 수납 공간을 만들 수가 있었는데요. 여기 빌트인 캠하고 연결하는 유에스비 단자도 보이고요. 무릎 패드는 부드러운 가죽으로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문짝에 이 real wood trim, 아까 얘기한 것처럼 기본으로 적용되는 사양은 아니고요. 어쨌든 질감은 아주 좋습니다. 오디오는 렉시콘이라고 했는데 로고가 안 보이죠? 네, 아래쪽 스피커에만 로고가 붙어 있고요. 총 열여덟 개나 됩니다, 스피커가. 사이드미러 윈도우 스위치도 이렇게 G매트릭스 패턴으로 디테일을 넣은 금속 같은 플라스틱. 이 도어 아래쪽에 이 가죽으로 마감한 부분은 고래가 생각나지 않나요?
네, 트렁크 스위치랑 주차 브레이크 스위치는 스티어링 휠 왼쪽에 있고요. 변속 패들은 스티어링 휠에 붙어 있고 steering column은 전동 조절이 됩니다. 당연히 페달이나 footrest도 뭔가 좀 있어 보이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메탈 재질은 아니지만 미끄럽지 않을 것 같고 믿음직스럽습니다. 운전석 시트는 이렇게 생겼고요. 아우디나 뭐 그런 차들에서 보던 것처럼 시트 조작 장치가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마사지 기능도 있고요. 전동으로 허벅지 받침이 조절이 되고요. 그런데 의외로 헤드레스트는 수동으로 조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비엠더블유에서 보던 그런 스피커가 보이네요. 네, 측면 충돌 사고가 나면 저 가운데 팔걸이 어디쯤에서 센터 에어백이 튀어나온다고 하죠. 차가 옆에서 받치면 충격으로 안에 탄 사람들이 쏠리면서 서로 부딪힐 수가 있는데 그걸 막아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백은 총 열 개가 달려 있고요. 스티어링 휠은 two spoke 형태라 특이한데요. 운전할 때는 뭐 어색하거나 그런 건 없더라고요. 림 부분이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가죽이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디테일도 정교하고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버튼 배치 같은 것은 현대 기아차 그대로인데 그걸 좀 더 고급스럽게 표현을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터치스크린은 좀 먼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었는데 네, 실제로도 멉니다. 비엠더블유 제스처 컨트롤 같은 거가 이럴 때 필요할 수도 있겠는데요. 마음이 급하면 손이 먼저 올라가기 쉬운데 운전 중에는 원래 터치스크린을 조작하는 게 위험하죠. 그리고 화면이 운전자 시야에 잘 들어오려면 이렇게 터치가 좀 어려울 정도로 앞유리에 가깝게 있어야 하기도 하고요. 이게 십사 점 오 인치짜리인데 옛날 티비나 컴퓨터 모니터 사이즈 정도 되죠. 이 화면이 너무 가로로 길다 보니까 원래는 위아래로 더 큰 화면인데 아래쪽이 대시보드에 좀 숨어 있다가 버튼을 누르면 슬라이드 되면서 튀어나오는 게 아닐까 이런 상상도 하게 됩니다. 헤드 콘솔에는 빌트인 cam, 하이패스 기능이 통합되어 있고요. 에스오에스는 알겠는데 이 인피니티 버튼은 뭔가 제네시스에서 제공하는 connected 서비스라고 합니다. 방향지시등 레버는 당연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됐습니다. 뭐 그래봐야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조작감도 부드럽고 적당히 절도감이 있습니다. 시동 버튼은 스티어링 휠 오른쪽 뒤편에 있고요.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든가요? 전체가 액정 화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얼핏 보면 다이얼이나 바늘 같은 게 이렇게 앞으로 살짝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는 쓰리디 입체 효과가 있습니다. 계기판 위에 튀어나온 부분은 사람 눈을 감지하는 카메라 센서고요. 그래서 운전자가 앞으로 안 보고 딴짓을 하고 있으면 이런 잔소리도 합니다. 네, 후측방 모니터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는데 주변에 지나가는 차량들 네, 위치를 다 보여주는 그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오른쪽 여섯 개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런데 이 주변에 있는 차를 뭐 버스나 트럭 같은 거 따로 구분을 해서 보여주는 차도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고 있고요.
약 일 킬로미터.
이 삼백육십 도 카메라 기능도 좀 더 발전을 해서 차를 바깥에서 보는 것 같은 그런 영상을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차에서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스마트폰에서 차 주위를 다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비엠더블유에서는 Remote Park View라고 하는 그런 기능이죠. 시동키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의외로 디지털 키도 지원을 합니다. 시동키 대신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도어 잠금을 해제하고 차에 타서 시동도 걸고 운전을 해서 갈 수 있는, 네.
네, 말씀해 주세요.
창문 모두 내, 내려줘.
전체 창문을 열게요. 네, 말씀해 주세요.
창문 닫아줘.
운전석 창문을 닫을게요.
이렇게 해서 제한된 시승행사 시간 동안 지브이팔십의 기능과 디자인 뭐 이런 것들을 빠르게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